자, 우리 OCI홀딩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OCI홀딩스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11%가 넘어가는 자, 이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 최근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되는 이런 모멘텀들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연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자, 드디어 지금 이렇게 큰 그림으로 나와주고 있는 이런 하나의 쌍바닥의 넥라인까지도 돌파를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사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여러분들 요것 때문이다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지금 대통령실에서 자, 지금 서남권 특히나 울산 지역에 자, 지금 RE100 산단을 조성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여러분들 아무래도 RE100 산단이 이제 여기 조성이 된다라는 건 이 안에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가 완벽하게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여기에 태양광 발전 관련되어 있는 이런 이슈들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OCI홀딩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그럼 앞으로 이 회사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OCI홀딩스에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지금 RE100 산단을 조성을 한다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실 이제 RE100을 여러분들 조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당연히 이제 이 지역의 태양광 발전소 또한 이제 이렇게 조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 RE100이라는 게 여러분들 뭡니까? 자, 이제 기업이 이제 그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런 에너지의 100%를 모두 다 신재생 에너지로부터 이제 만들어져 있는 에너지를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게 바로 여러분들 RE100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RE100이라는 걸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지금 당장에 확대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이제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이런 반도체 회사들이 쓰는 이 전기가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당장에 신재생으로 바꿀 수는 없지만, 그런데 이제 울산 지역에다가 RE100 산단을 조성을 해서 이런 것들을 점차적으로 확대를 해나가면은 당연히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똑같이 어떻게 된다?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 수가 있어서, 자, 그래서 이제 울산 지역부터 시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내부에서 이렇게 태양광 발전소를 이제 계속해서 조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국내에서 폴리실리콘 등을 이렇게 생산하는 회사들이 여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OCI홀딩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실적이 증가할 거다라는 이런 전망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OCI홀딩스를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2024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과의 가격 경쟁 이런 것들에 너무나도 많이 밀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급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미국이 중국에다 관세를 굉장히 많이 부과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제는 여러분들 중국이 아무리 이제 저가 공세로 계속해서 밀어내게 물량을 수출을 한다라고 해도요, 이제는 우리나라 제품이랑 어느 정도 가격 경쟁이 될 수 있을 정도까지 이제 레벨이 많이 붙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당연히 우리나라 회사들이 확실하게 영업이익이 이제 turnaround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건데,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2025년 1분기에 영업이익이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확실하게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25년도에 나와주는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지금 2천억대까지 나올 것이다 라는 컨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가 당연히 이제 앞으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구나라고도 볼 수도 있고, 게다가 지금 현재 PBR을 봤을 때 여러분들 0.4배밖에 안 되는 수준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상법 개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앞으로 이런 지금 지주사들의 여러분들 PBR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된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OCI홀딩스라는 회사의 주가는 저는 아무리 못해도 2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upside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지금 현재 주가가 94,000원이니까 거의 한 19만원 정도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앞에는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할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종목 우리가 매수를 해봐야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당연히 OCI홀딩스라는 종목, 자, 이 앞에서 이제 매물대에 부딪히면서 점차적으로 눌림목을 주는 계단식 우상향이 나올 거니까 그럴 때마다 내가 어디에서 사고 그리고 나중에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매도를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OCI홀딩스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딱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이 OCI홀딩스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도 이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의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OCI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CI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OCI홀딩스의 분석 자료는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자, 이제 오늘 아침에는 무려 3200포인트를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진짜 거의 뭐 매일마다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작 여러분들 계좌 보면은 우리 종목 많이 올라가나요? 사실상 이제 내 종목은 잘 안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지금 좀 펼쳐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과거에 코로나 시장 때는 유동성으로 인해서 시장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모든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제 시장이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이제 시장이 올라가기 때문에요. 수급이 쏠리는 쪽만 이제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이 쏠리는 쪽이 어디인가를 우리가 확실하게 찾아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찾아내려면 정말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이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걸 되게 좀 어려움을 느끼시긴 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7월 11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삼육물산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삼육물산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 장 초반에 2.5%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도 도움을 드렸었는데요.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느냐, 바로 흥국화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려서, 자, 흥국화재 어제 어떻게 됐었습니까? 자, 이제 장중에 무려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고요. 종가 21%로 마무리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이제 종목 매일마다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링크 이거 딱 받아가셔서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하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지현님께서 또 11시 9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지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실제 텔레그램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2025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2025년 5월 24일까지, 5월 24일 이런 뉴스에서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2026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1,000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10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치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2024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캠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9591-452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자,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알아가셔서 물량 이제 꾸준하게 모아가시고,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